안녕하세요, 효스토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쓰리 베이 형식의 어, 베란다가 매우 넓은 아파트입니다. 어, 베란다가 넓은 만큼 방들이 좀 협소했는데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현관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방화문에 일반적으로 매트한 느낌의 그레이 계통의 이제 컬러로 많이 필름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우드톤의 프리미엄 우드 라인입니다. 이것으로 필름을 하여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 보았습니다. 현관장은 상부와 하부의 채널바를 가름으로써 상부와 하부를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원래 이 공간에는 팬트리장으로 수납이 되어, 있, 되어 있었는데 작은 공간에 팬트리까지 수납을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협소했습니다. 차라리 이 부분을 다 털어내고 그 다음에 전기 콘센트를 신설함으로써 에어드레서를 배치하고 청소기를 배치하고 또 골프 가방 뭐 이런 것들을 배치할 수 있게끔 저희가 공간 설계를 하였고요. 이 제품은 이노핸즈의 원픽스 원 스윙 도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투명 유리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더 넓게 이제 구현할 수 있도록 이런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 이 보이시는 이 프리미엄 우드 라인의 필름도 이 현관과의 필름 컬러를 맞춤으로써 조금 더 라인이 이어질 수 있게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메지 라인을 이 코너 쪽에서 끊는 게 아니라 이 한 톤으로 쭉 이어서 이 코너 부분의 마감도 좀 신경을 썼습니다. 이곳은 주방입니다. 기존에 이렇게 짧은 기역자 형태의 어, 부엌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냉장고가 들어갔던 공간이었던 만큼 이 개수대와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협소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요리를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넓은 조리 공간의 확보가 우선이 되어야 됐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대면형 아일랜드가 필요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식탁이 주방 쪽에 같이 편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고민한 레이아웃은 이제 이런 디귿자 형태의 부엌으로 가면서 요 앞쪽에는 이제 식탁까지 같이 놓을 수 있게, 예, 이런 공간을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뒷 라인이 전체 키 큰 장으로 이제 구성이 되면서 좀 더 이제 고급스러운 부엌의 레이아웃을 갖췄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열어보면은 사실 이쪽은 이렇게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전체적인 이제 부엌의 레이아웃을 잡는 데는 크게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문만 만들어 놨다면은 아무래도 베란다에서의 들어오는 외기 차단이 쉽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바닥에도 이렇게 공간이 띄어져 있고 이 상부에도 공간이 띄어져 있기 때문에 이 틈으로 차가운 바람들이 다 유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안쪽은 터닝 도어로 시공함으로써 이렇게 바깥에서 들어오는 외기를 충분히 막아줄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곳은 거실 화장실입니다. 기존의 거실 화장실들과 구조가 좀 많이 달랐는데 어, 저희는 벽 타일은 천이백에 육백 각, 그리고 바닥은 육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어, 지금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에 메지 라인이 한 군데밖에 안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메지 라인이 적게 들어간다는 거는 그만큼 청소하는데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전체적으로 양변기 쪽도 브릿지 없이 이제 젠다이를 쌓아가지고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저희가 편심을 사용하기는 했지만 어, 그렇게 함으로써 이런 깔끔한 라인이 구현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젠다이를 세면대 끝까지 뺨으로써 이제 좀 더 통일감 있게 이쪽에다가는 뭔가를 이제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이 장은 어, 모두원 바스라고 하는 이제 플랩장인데요. 이렇게 세면대 쪽에 플랩장을 감으로써 분절선이 없어서 세면하실 때 이렇게 바로 어, 분절되지 않는 모습으로 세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안방입니다. 좀 더 포근하고 안락한 느낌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간접등들을 활용하여서 어, 전체적인 조도는 조금 떨어질지는 몰라도 어, 분위기 있게 연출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펜던트가 달릴 예정인데요. 펜던트를 달아줌으로써 책을 읽거나 뭐 핸드폰을 하시거나 할 때 이제 침대에서 켜놓고 어, 그렇게 이제 간접등으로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헤드 월을 보시면은 이 프리미엄 우드 어, 패턴인데요. 이거를 원래 시공하는 방식은 세로 패턴으로도 할 수 있고 가로 패턴으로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가로로 끊임없이, 끊김없이 쭉 이제 필름 라인을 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메지 라인이 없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쪽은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수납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공간에 모든 수납을 다 몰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쪽 면을 붙박이장으로 채움으로써 수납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파우더룸이 없다 보니 화장할 공간을 이제 별도로 마련할 수가 없어서 예, 이쪽에다가 스탠딩 화장대를 같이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 문 뒤쪽을 열어도 이렇게 모든 것들이 수납이 될 수 있게끔 서랍도 이렇게 배치를 하였고요. 네. 전체적으로 수납에 많이 신경 쓴 공간입니다. 아울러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분전함과 이제 통신함이 있는데, 어, 원래 이게 부엌 반대편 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전면을 키 큰 장 라인으로 쭉 세웠을 때 이제 아무래도 이 분전함과 통신함이 간섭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반대편 벽으로 이제 옮긴 겁니다. 이곳은 거실입니다. 저희가 티비 월을 계획했을 때 두 가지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데, 첫 번째 브라켓 매립 방식, 두 번째 풀 빌트인 방식. 이렇게 했을 때 서로의 장단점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어, 저희는 브라켓 매립 방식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티비가 고가의 장비다 보니까 발열 이슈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티비를 교체를 하셨을 때 그 이제 타공 사이즈가 맞지 않는다는 또 그런 문제도 발생될 수 있어서 예, 저희는 이렇게 브라켓 매립 방식으로 시공을 했고요. 이 면을 시공을 했을 때 저희가 프리미엄 우드 패턴의 그 필름으로 시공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화이트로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저기에 보시면은 이제 반대편에 이제 우드톤의 필름으로 시공을 하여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우드 패턴이 너무 반대편에도 쓰인다고 하면은 포인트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할 거라고 판단하여서 화이트 톤의 필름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도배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바닥 라인도 이제 걸레받이 없이 깔끔하게 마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쓰리베이 형식의 현장 보셨습니다. 대면형 주방의 개방감과 높은 수납력들이 참 매력적인데요. 앞으로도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공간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휴스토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